대한전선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김 대표입니다. 자, 이번 주 대한전선이 지금 개장하자마자 다시 한번 9%대 강한 매수세를 보이면서 이렇게 양봉으로 마감을 했는데요. 오늘은 대원전선이 지금 상한가를 가면서 지금 전체적으로 구리 관련주 그리고 전선 관련주들이 굉장히 좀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그만큼 당분간 이 전선 관련주의 지금 시세가 계속 유지가 될 것이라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 특히나 대원전선도 이제 다시 한번 주가가 한번 바닥을 찍고 올라오면서 내일부터는 이제 만들었던 이 14,670원 이 고점 구간까지 돌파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내일장에서 더 큰 상승세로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지금 특히나 이 전선 관련주들이 이 대장을 바꿔가면서 상승이 나왔다가 빠졌다가 여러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저는 내일장에서는 대장을 좀 바꿔가면서 이 대한전선이 정말 큰 상승으로 이어지지 않을까 이런 예측을 조심스럽게 해보고 있습니다. 특히나 지금 시초가가 이 14,670원 고점을 돌파한 상태에서 시작하게 되면은 순간적으로 굉장히 큰 상승으로 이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만약에 최근에 진입하셨거나 물량이 적거나 조금 더 단기적으로 크게 좀 수익들을 챙겨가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께서는 내일 시초가 잘 보시고요. 현재 지금 만들었던 이 14,670원 여기보다 높게 시작한다 하시면은 무조건 추가 매수하시면서 물량들 잡아가셔도 단기적으로는 수익을 크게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먼저 이 중요한 내용들부터 말씀드리고 시작하겠고요. 결국 우리가 중요한 거는 이 매수 포인트 뭐 이런 것보다 도대체 이 전선 관련주 언제까지 올라갈 거냐, 사실상 목표가죠. 대충 이런 것들을 많이 물어보시기 때문에 제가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가 목표가를 어떻게 잡아갈 수 있고 어디까지 우리가 홀딩해 나가야 될지 이런 내용들 중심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까지 지금 대한전선 잘 끌고 오신 분들께서는 내일 주가가 순간적으로 주가가 또 올랐다가 또 이렇게 윗꼬리 단다고 해서 겁먹고 매도하지 마시고 무조건 이번 달은 홀딩입니다. 제가 홀딩해야 되는 이유를 자세하게 말씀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보고 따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본격적인 내용들 말씀드리기 앞서서 영상 시청하시면서 조금이나마 도움 되셨다면은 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시청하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많이 눌러주신 만큼 제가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이 기술적인 차트 분석부터 진입해 볼 텐데요. 자, 우리가 이렇게 가파르게 상승이 나오는 종목들 지켜볼 때에는 일단은 월봉부터 봐야 됩니다. 이 전체적으로 지금 장기적인 추세부터 봐야 되기 때문에, 자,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2020년도에서 21년도 사이에 크게 상승 구간을 한번 만들었고 요거 4만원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런 주식이 지금 순간적으로 밀리면서 지금 14,000원까지 이제 내려온 상황인데, 자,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되는 거는 사실상 이 차트가 아니에요. 바로 아래에 보이시는 이 거래량, 요거부터 먼저 체크를 해야 됩니다. 자, 무슨 소리냐? 지금 21년도 때 주가가 가파르게 올라가면서 터졌던 이 거래량 있잖아요.
한마디로 이 고점 구간에서 물려있던 개인들의 매물, 요거를 우리가 해소해야지만 다음에 상승을 도모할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런데 이 물량들이 해소가 됐다는 거를 어떻게 알 수 있냐? 바로 이 거래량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상단에 터졌던 거래량과 거의 준하는 거래량이 4월 달에 터져줬기 때문에 4월 달에 요 캔들, 요 작은 캔들만 가지고도 우리가 이미 3만원, 4만원대 물려있던 개인들이 많이 주식을 팔았다. 상당히 지금 고점에 악성 매물대가 해소됐다. 요렇게 우리가 판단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세력들도 이제 매집을 다 끝냈다는 게 되는 거고, 지금 신규로 진입하는 개인들도 아, 이제 이 매도 나올 데가 없겠구나. 그러니까 더욱더 가파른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이 상승이 이어질 수가 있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저도 이 월봉 흐름을 봤을 때 4월 달에 와, 조금만 더 거래량 들어와 주면은 이거 굉장히 깔끔하다 라고 생각했었는데, 명확하게 제가 말씀드렸던 이 가격이랑 이 거래량 정확하게 일치하는 이런 형태로 잘 마감이 됐기 때문에 5월 달에도 연속적인 상승이 가능해지는 시점이 왔다. 그리고 결과적으로 지금 일봉상에서 이 전고점 구간을 돌파하는 이런 흐름이 나오면은 이때부터는 계속해서 올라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대한전선 지금 계속 상승세를 만들고 있는 이 중요한 국면인데, 우리가 매도 포인트 잡는 방법을 아직 말씀 안 드렸죠. 자, 그래서 제가 매도 포인트는 정확하게 얼마다 이렇게 말씀드리지 않을 거예요. 이 추세가 올라가다가 이 꺾이는 시점에서 제가 매도 포인트를 잡아 드릴 건데요. 그러려면은 뭔가 확실한 이 매매 기준이 있어야겠죠. 자, 그래서 지금 제가 사용하는 매매 기준은 이겁니다. 지금 매매 라인이라고 해서 이 검은색 라인이 지금 차트를 관통하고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이 매매 라인이 뭐냐면은 이 세력들의 매물들을 제가 이 도식화해서 여러분들 보기 쉽게 이렇게 만들어 놓은 이 지표인데요. 이 매매 라인을 이렇게 상단으로 돌파할 때 항상 이렇게 매수세가 강하게 붙습니다. 이 돌파가 강하게 나오고 이 구간을 지지하면서 결국에 주가가 다시 한번 크게 오르고 여기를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는 계속해서 주가가 올라갑니다. 그리고 나서 주가가 이 매매 라인을 이렇게 하단으로 이탈하는 시점부터는 주가가 크게 빠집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매매 라인을 이탈하는 포인트를 체크해서 여러분들께 이 포인트에서는 무조건 매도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은 이 매매 라인을 통해서 실제로 우리가 정확한 매수 매도 포인트를 잡을 수 있느냐, 제가 예시 종목을 한번 보여드려야겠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서도 잘 아시는 에코프로라는 종목을 가져왔는데 보시면 아실 겁니다. 이 주가가 계속해서 지루한 이 횡보를 보이다가 보시는 것처럼 여기 매매 라인을 상단으로 돌파하니까 어때요? 이때부터 기가 막히게 수급이 들어오는 모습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결과적으로 여기서 주가가 계속해서 올라갑니다. 계속해서 올라가다가 언제 흐름이 끊기냐? 요 매매 라인을 이탈하는 포인트부터 흐름이 끊기죠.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주가가 돌파하면서 상승구로 전환되니까 주가가 또 올라갑니다. 이때 다시 한번 수급도 들어오는 모습이고요. 결과적으로 우리 다시 한번 수급을 만들었다가 최종적으로 이 매매 라인을 이탈하니까 어떻습니까? 정확하게 이 구간부터 고점을 찍고 빠집니다. 실제로 보시면 아실 거예요. 이 구간부터 주가가 계속해서 빠지면서 지금 현재 구간에서는 지금 바닥을 치면서 빠지고 있는 흐름인데, 결과적으로 제가 이러한 기준이 있기 때문에 지금 에코프로도 저점을 공략해서 최고로 비싸게 팔 수 있는 이런 타점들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 거고요. 자, 마찬가지로 대한전선도 지금 주가가 잘 올라가고 있는 시점이고, 지금 현재 주가가 매매라인 상단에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 가격대를 이탈하기 전까지는 무조건 홀딩해라. 요게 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요게 다고, 이런 포인트들을 여러분들께서도 직접 확인하시고 대응할 수 있도록 제가 이 매매 라인 어떻게 사용하는지 계속해서 영상 내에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지금 현재 매매 라인을 상단으로 돌파해서 크게 상승이 나오는 종목들, 요것도 함께 매매를 해 나갈 텐데요. 일단 우리가 이 매매법에 익숙해지기 위해서 제가 5월부터 시작해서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추천주를 따로 보내드릴 거예요. 요 추천주를 받아보시려면은 제가 여러분들 연락처는 알아야 되니까 이 상단에 있는 제 연락처 있죠. 4253-6578인데 여기로 숫자 1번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매매 라인을 돌파하는 이 급등주들 정확한 포인트에서 잡을 수 있게 전부 다 이 매수 사인을 드릴 거예요. 물론 매도 사인도 같이 드리겠죠. 자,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이 매매 라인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알기 위해서 제가 4월 달에 매매했던 이 KBI 메탈 있죠. 요 종목을 어떻게 매매가 진행됐는지 요거부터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께서 KBI 메탈을 보시게 되면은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한눈에 확인이 되실 거예요. 자, 그렇죠. 이 매매 라인을 정확하게 돌파한 시점, 이 시점부터 여러분들께서 매수를 잡아가시면 되는 거예요. 이때 수급까지 함께 들어왔기 때문에 주가가 더 빠르게 오를 수가 있었죠. 보시게 되면은 주가가 계속해서 오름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 이 지금 매매 라인을 이탈하지 않고 상승 구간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그냥 여러분들은 매도할 필요 없이 이 홀딩을 계속해서 이어나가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이 발굴될 때마다 제가 구독자님들께 전부 다 잡아볼 수 있도록 제가 이 문자로 알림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의 연락처는 알아야지 이 문자를 보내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저한테 먼저 이렇게 이 문자를 받아보실 분들은 저한테 먼저 연락을 달라고 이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저한테 연락하시는 방법은 이 상단에 연락처를 다 공개해 드렸잖아요. 이 4253-6578 제 연락처로 숫자 1번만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지금 제가 숫자 1번 남겨주신 분들께 4월 달에 이 KBI 메탈 어떤 식으로 문자 보내드렸는지 간단하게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은 제가 대량 문자 발송할 때 사용하는 이 문자바다라는 사이트고요. 아래 전송 내역 보시면은 제가 정확하게 4월 5일 날짜로 여러분께 전부 다 구독자 추천조로 이 종목을 발송해 드렸습니다. 보시면 정확하게 4월 5일 날짜 제가 발신번호 4253-6578 이 상단에 공개해 드렸던 제 연락처 그대로 보내드렸고요. 종목명 KBI메탈 그리고 매수가 1,500원 이하로 시작해서 1차 목표가는 제가 2,500원 잡아드리고 2차 목표가는 제가 매매라인 이탈시로 한 번 더 잡아드리면서 관련된 내용들도 전부 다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현재 저한테 문자 보내주셨던 200분께 전부 다 제가 발송해드렸던 내용이고요. 문자를 받으신 분들께서는 이 구간에서 충분히 매수하실 수가 있었으니까 전부 다 지금 수익을 보고 계시는 상황이죠. 특히나 지금 제가 매수가도 정말 넉넉하게 잡아드렸습니다. 제가 1,500원 이하로 분할로 잡아가라고 말씀드렸는데 실제 차트 보시면은 이날 4월 5일이죠. 이 4월 5일 기준으로 저가가 1,400원까지 떨어졌었고 그 다음날에도 여차분들 마찬가지로 보시게 되면은 지금 저가가 1,500원 이하로 내려갔기 때문에 충분히 매수 구간을 만들어 줬었어요. 이렇게 일주일가량 우리가 매수 기회를 주고 주가가 올라가서 이제 우리가 처음으로 잡았던 2,500원 목표가 1차 달성하고 이제 2차 목표가는 우리가 이 사단에 보이는 이 매매 라인을 이탈할 때 이 매도하는 것으로 지금 계속해서 끌고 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여러분들께서도 보시면 아실 겁니다. 어떤 식으로 매매 포인트를 잡아가고 어떻게 끌고 가야지만 수익이 발생하는지를 제가 여러분들께 그대로 눈으로 보여드리고 있어요. 제가 이렇게 매매 라인과 매수 타점을 그대로 표시해서 이 매매를 하는 거는 항상 일관된 구간에서 이 매수하고 그리고 일관된 구간에서 매도하기 위한 이런 기준들을 찾아내서 그대로 수행을 하고 있는 거고요. 자, 앞으로는 여러분들께도 제가 이러한 기준들을 전부 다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제가 일단은 여러분들 이 매매 연습부터 시켜드릴 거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정확한 타점들이 나올 때마다 일단은 매수하고 그리고 정확한 구간에서 매도 포인트 나왔을 때 이 매도하는 연습부터 먼저 제가 시켜드릴 겁니다. 일단 우리가 매매를 해서 이 수익을 봐야지만 다음 종목을 자신있게 매수하고 그리고 매도 포인트 나왔을 때 망설임 없이 이 매도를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우리가 이런 연습부터 지금 하지 않으면은 제가 아무리 좋은 이런 기준들을 알려드려도 사용할 수가 없겠죠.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리는데 이러한 기준들 빠르게 좀 매매해서 일단 매매 연습부터 좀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상단에 제가 연락처 이미 다 공개해 드렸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제가 매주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정도 꾸준하게 보내드릴 거예요. 일단은 매매 연습부터 하시면서 수익 보시고 이 매수하는데 이 꺼리낌 없이 자신 있게 매수할 수 있을 때까지 저와 함께 연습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저한테 문자로 숫자 1번 꼭 남겨주시고 제가 매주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정도 보내드리는 종목들 놓치지 마시고 꼭 잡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제가 한 가지 당부 말씀드리자면은 제가 문자를 보내드렸을 때 최대 일주일 안에 확인하시고 여러분들께서 잡아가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무슨 말이냐면은 제가 문자를 이렇게 4월 5일자로 보내드렸는데 이때 확인 못하고 갑자기 주가가 오르는 시점에서 여기서 따라 붙으시면은 절대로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적어도 제가 매수가 추천드렸을 때 일주일 정도 매수의 기회를 주기 때문에 우리가 이 구간 안에서 잡아가고 주가가 올라갔을 때는 매도 준비를 해야 된다라는 점, 제가 이런 기준은 무조건 지켜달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제가 비중 웬만하면은 20%를 초과하지 않도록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이 이유가 뭐냐면은 비중을 너무 많이 들어가게 되면은 순간적으로 주가가 살짝 밀리는 구간에서 이 지금 심리가 흔들리기 때문에 절대로 끌고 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심리적으로 가장 최고의 수익을 내면서 안정적으로 끌고 갈 수 있는 비중이 저는 20%라고 판단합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이 내용에 동의하신다면은 제가 말씀드리는 비중 20% 이내에서만 무조건 잡아가시고 이 매도하실 때에는 1차 매도로 무조건 절반 10% 매도하시고 나중에 주가가 빠지고 이 매매 라인을 이탈하는 시점에서 나머지 10% 이 매도하는 전략으로 따라오시면은 충분히 안전하게 이 매매를 따라오실 수가 있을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저랑 딱 3달간만 연습합시다. 딱 3달간만 따라오시면은 여러분들 충분히 따라오실 수 있고 이 매매에 자신감도 붙으실 거예요. 3달 정확하게 제가 하라는 대로 이 매매를 따라오시게 되면은 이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들께서도 이제 이 매매를 하실 수 있도록 제가 이 매매 라인이랑 매수 타점 어떻게 설정하는지 이 설정 방법을 보내드릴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께 지금 당장은 보내드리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이런 매매 라인을 갖고 있어도 이 매매를 자세하게 따라하지 못하시면은 의미가 없기 때문에 제가 딱 3개월이라는 시간을 여러분들과 함께 연습하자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 3개월만 여러분들 제대로 따라오시고 숙달이 되시면은 그때부터는 제가 보내드리는 문자 필요 없이 여러분들께서 직접 이 매매 라인을 가지고 매매에 참여하셔서 이 수익을 발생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제가 여기까지는 여러분들 충분히 도와드릴 테니까 오늘부터라도 저와 함께 이 매매 연습을 함께 하셔서 제대로 된 매매 전략을 따라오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저한테 꼭 연락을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에 공감하신다면은 여러분들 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꼭 한 번씩 눌러주고 가시면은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제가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새로운 내용으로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 대표였습니다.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